와, 진짜 예쁘다. 대박. 센스 미치셨다. 개 이쁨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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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우리 성불에. 카마실비아 갈 때는 카마실비아에 어울리는 옷 입혀주고 싶. 아, 이뻐. 와, 이거 진짜 진짜 리얼 진짜 대박이다 이거. 열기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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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기구. 대박. 와. 저 열기구 한 번 타봤거든요. 카파도키아에서, 터키에서. 와, 진짜 예쁘다. 뉴비들 이거 안 타면 범죄다. 이거 한 번은 타야 된다. 딱 봐도 고인물 되면 이런 거 낭만 챙길 시간 없음. 처음 나왔을 때만 신기해서 타보고 안 타는 거 아는데 뉴비들은 이거 타야 된다. 와! 엘프들 사는데요?
멀리 보시면
여기 NPC 아니고, 아니 진짜 사람이, 아, 유저분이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던 거야? 하프 키면서? 대박. 센스 미치셨다. 저 여기는 좀 걸어다니면서 구경할게요. 제가 접었던 이후에 나온 것 같은데? 와, 여기 진짜 엘프 건축 양식이, <gasps> 이거 레인저들이다. <gasps> 완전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아르웬? 아라웬? 아란웬? 아르웬? 아르웬 사는데? 지도, 와, 성인데, 와, 진짜 약간 산 위에 지은 성 느낌. 딱 엘프, 판타지, 서양 판타지에 나오는 엘프들 사는데. <gasps> 개이쁨. 장이쁨. <gasps> 너무 예쁘다. 와, 잘 만들었다, 여기도. 거기 계단 올라가면 또 예쁜 거 있어요. 진짜요? 와, 씨! 와! 와, 지금까지 내가 보던 그런 게 아니라 좀 판타지한 것도, 판타지스틱한 것도 나왔구나. 잘 봤습니다. 와, 진짜 좀 유럽 울창한 숲에 판타지 엘프들 사는 곳 그 자체다. 아, 좀 천천히 맛봐도 될까요? 저 방송이랑 뭐 이것저것 일하려고 미국 여행 취소했거든요, 며칠 전에. 나 여기서 여행 다닐래. 와, 진짜 높다. 여기는 지대가 진짜 높은가 봐. 와, 무슨 폭포 소리 나는데? <gasps> 폭포 봐. 와. 아, 죄송해요. 이분들이 되게 신성시하는데 막 내가 여기서 막 역시 잼민이 이거, 어? 어글리 코리아. 죄송합니다. 와.
와, 와, 진짜 꼬마애가 여행 온 것 같네. 모험 떠나온 것 같네. 여기 오니까 브금 바뀌는 거 실화인가? 헉, 의자가 있는 건가? 와, 와, 와. 아, 왜 그래. 여긴 좀 다크한 분위기려나? 여기는 좀 더 다크하면서, 와, 그래도 좋은데? 다크엘프는 그래도 다크엘프다. 얘네는 좀 다크한 기운이 있고 특징이 스모키 화장을 함. 얘네는 저 사람을 섬겨. 아까 거기서는 중요한 나무를 제가 한번 잼민이 짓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하겠습니다. 공평하게. 잼민짓 하고 가자. 와, 근데 여기도 나무 많고 이게 진짜 유럽 느낌의 그 나무 종... 아, 지들은 고귀하고 인간은 이런 데 사는 거야? 인간은 다 노예야? <laughs> 인간은 다 농노야. 카마실비아가 좀 환상적이고 반지의 제왕 엘프라면 여기는 그냥 왕좌의 게임. 진짜 현실적이고 이제 근데 보통 북부는 좀 척박하게 그려져. 막 로판에서나 북부 대공하면서 좋은 집이 있지. 보통 겨울 쪽은 그래. 와! 아, 너무 귀여워. 와! <laughs> 춤이 좀 격렬한데? 아니, 왜 춤은 중세가 아니죠? 약간 내가 이 세계관 좀 파괴하는 것 같아? 자, 이제 크리오 마을. 어부는 다 크리오 아닌가? 낚시 관련된 거? <laughs> 얘네 인테리어 봐. <laughs> 인테리어 귀엽네. 하찮은. 아, 꼬리 봐. 꼬리는 갑각류 아니냐, 이거. 아, 갑옷이야? 아, 얘는 전사구나.
검사 캐치프레이즈는.
헉! 산호초? 좀 더 와, 여긴 산호초 많은 지역인가? 와!
와. 마지막으로 여기가 아까 다크 엘프들 사는데 항구 쪽임. 자, 갑시다 형님들. 저 그 항구로 가주세요 기사님. 그 항구 그 역 앞에 바로 내려주시면 돼요. 네, 그냥 편한 대로 가주세요. 네, 더 제일 빠른 대로. 와, 둠둠. 감사합니다. 기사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 인간 노예들 사는 데라서 좀 칙칙한데? 컨셉상 다크엘프들이 막 와 사는 데가 아니라 인간 노예들이 <laughs> 그래도 그 낭만은 있네. 저게 노예선이에요? 야, 저 노예선 타볼래? 여기는 과연 크리오족 앞바다랑 다르게 삭막하네요. 아, 와, 진짜 노예선을 진짜 꾸며놨어! 노예선으로! 와, 여기 갇혀있어. 와, 엘프들 진짜 무섭네. 와, 여기 스토리 좀 딥하겠는데? 아, 오늘 여행 도와주신 분들 감사하고 언젠가는 생활을 해볼 수 있겠지. 오늘 원래 일정이 있어요. 광고 촬영 일정이 있는데 불꽃놀이 본다고 그걸 양해를 해서 미뤘어. 죄송한데 제가 뭐 일정이 생겨가지고 해서 불꽃놀이 7시여가지고 일정을 좀 미뤘어. 와, 사람 진짜 많다. 하고 있다고? 벨리알 쏜다고? 나만 못 보고 있는 거야? 아, 멀어서 안 보인다고? 에반데? 개 놓쳤는데? 하... 이게 뭔가 <laughs> 싶고 약간 불꽃놀이 갔는데 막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망한 느낌?
시작하자마자 튕긴 사람도.
낭만이 다 깨졌어. 그래도 좀 해주겠지 더? 와, 이거지. 웜톤이 좀 많네. 귀엽다 사람들. 근데 내 캐릭이 너무 불쌍한 내 캐릭. 님들 여기 사람 있어요. 편지함에 풍등이 왔다고요? 우와. 우와, 우와, 뭐야? 우와. 우와, 날아오른다. <laughs> 너무 무서운데? 내려갈 때 어떻게 나 죽어? <laughs> 사람들이 <laughs> 풍등 타고 <laughs> 전챗에서 누가 검악귀들 승천하는 거 개웃기대. 다 같이 승천하실 분. 자, 하나, 둘, 셋. 간다! 출발! <laughs> 아, 대박. 한 명 떨어졌어, 이미. 혹시 한 번만 더 할 수 있어요? 제가 좀 늦게 떠볼게요. 사람들이랑 같이 뜨고 싶은데. 와, 우리 성불에. 님들 우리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와, 이게 불꽃이지. 이게 불꽃놀이지. 화성 가자. 저 이제 벨 가야 돼요? 벨은 어디 살아요?
배만 타면 아무것도 안 해도 그 배 탄 사람이 딜해주면 나도 보상 먹는 숟가락 하기 좋은디요.
여러분, 그럼 무조건 가야겠네. 이런데 그냥 얻어 타면 되나요? 어? 사람이 안 보여. 없어. 이거 맞긴 해? 와, 근데 바다 미쳤다. 풍경. 와, 막 배 여러 대 막 이렇게. 와, 진짜 왕좌의 게임 그건데? 주로 이런 거는 이제 쳐들어갈 때 이러. 와! 와! 배 진짜 많아. 와, 뭐야! 와, 포탄이 거의 무슨 벨 불쌍해! 잠수하라고요? 왜요? 잠수해? 그럼 벨 몸통을 볼 수가 있어요? 아! 아! 아, 나 죽어! 아무것도 안 주는데? 크론석 줬다, 크론석. 아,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이제 벨의 심장이고 그걸로 정령석 만들 수 있는 거예요? 뭔 휴예요! 휴는 당연히 못 먹지. 와, 이제 딱 벨 잡고 돌아가는 거야? 선장님, 저희 배 느려요. <laughs> 아, 빨라졌다, 빨라졌다.
생각남?
아유, 고맙습니다. 오늘 태워주신 분 진짜 고마워요.